어? 춘래다. 발라드린다. 좋았어. 아까 기가스 말고 딴 거 해달라고 했으니까 폴 해달라고 했으니까 폴 할게요. 똑 말렸다. 조시? 제가 나중에 조시는 뭐 연습해볼게. 폴 간다. 폴 하려면 여러분 폴과 한 몸이 돼야 되는 거야 원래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폴 좀 꾸며놓을걸. 폴은 아이 구더기지. 누더기요. 구더기랜다. 누더기 옷이지. 폴 할 땐 여러분 좀 변신 좀 해야 돼. 폴은 미친놈처럼 해야 됩니다. 간다. 조져버리겠어요. 응? 폴과 하나가 돼야 돼. 응, 아, 이 새끼! 야! <laughs> 야, 넌 폴하면 안 되지. 야, 이 새끼가. 이 새끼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치사한 자식. 야, 춘래야. 아, 나 이 새끼 이거 치사하게. 이러면 안 되지. 넌 다른 거 해야지. <laughs> 아이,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욕 안 한다고 그랬는데. 간다. <laughs> 이 새끼. 오케이. 이 새끼야. <laughs> 으씨. 아, 기도 한번 모아주고. 오케이, 딜게. 이 새끼야! 이 새끼야! 아, 안 돼. 오, 쉣! 오, 쉣! 이 새끼야. 자존심 싸움이네. 이 새끼. 이 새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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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이 새끼가. 이 새끼. 이 새끼가. 이 새끼가. 이 새끼가. 왜 안 닿는 거야, 나. 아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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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남잔 분권이지. 요놈아! 오케이.
오케이. 머리 어지러워. 너무 집중했나봐. 아, 머리 아프다. 이 기상킥을 했어, 이 치산 새끼. 머리 아파. 너무 열정적으로 했나봐. 야, 이놈아! 왜 분권 딜캐가 안 돼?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분권 딜캐가 안 돼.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이 새끼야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, 씨.